안녕하세요, 첼시입니다. 4월 22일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제가 평소에 애용하는 친환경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빨대로 인해 많은 해양 생물들이 고통받고 있고 대부분의 빨대는 재활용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저는 작년부터 스테인리스 빨대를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전용 솔로 깨끗하게 세척 가능하기 때문에 일회용 빨대 사용을 줄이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일반적인 일회용 랩도 사용 중이지만 얼마 전 다회 사용이 가능한 실리콘 제품을 구입했어요. 끓는 물에 소독해서 사용할 수 있고 냉동실이나 전자레인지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용기 크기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 가능해서 앞으로는 실리콘 덮개를 더 많이 사용하려고 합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조금 얇은 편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벌써 한 개는 뜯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기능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서 앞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키친타올 사용 자체를 좀 더 줄이고 싶지만 불가피한 상황에 사용해야 한다면 조금이라도 환경을 해치지 않는 볏짚으로 만든 키친타월을 사용하고 있어요. 식기나 조리도구에 사용하는 거라 키친타월은 항상 꼼꼼히 골라서 구입하는데요. 이 제품은 나무를 베지 않고 볏짚으로 만들어진 것뿐만 아니라 표백제도 사용하지 않았고 좀 뻣뻣하긴 하지만 먼지 날림도 적고 비교적 흡수력이 높아서 주방에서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천연 수세미 언박싱과 리뷰 영상을 업로드 했었는데요. 오늘은 또 다른 친환경 수세미인 옥수수 전분 수세미를 소개합니다. 100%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스카치 브라이트 그물 망사 수세미인데요. 제품 포장지도 재생종이를 사용한 정말 착한 제품이에요. 거품도 정말 잘 나고 스크래치가 잘 생기지 않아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사용하는 100% 식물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진 친환경 주방 세제예요. 저희 친정엄마가 오래전부터 애용하시던 건데 과일, 야채 세척용으로도 사용 가능한 성분이라 잔류세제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작은 용기로 구입을 하면 제품 설명 스티커가 정말 쉽게 끈적임 없이 제거 가능한데요. 이 제품은 성분뿐만 아니라 발생하는 쓰레기에 대한 마인드도 남다른 것 같아서 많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오늘은 제가 애용하는 친환경 제품들, 특별히 주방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친환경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친환경이라고 하면 왠지 번거롭고 불편하고 기존 제품보다 제품력이 떨어질 거라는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일반적인 제품들과 견주어 봤을 때 전혀 사용하는데 불편하거나 제품력이 떨어지지 않는 제품들이었어요. 이번 기회에 한두 개 정도는 친환경 제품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